안녕하십니까. 아이온큐를 봅니다. 아이온큐는 현재 차트상 보면은 와, 엄청난 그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따박따박 좀 잘 가고 있거든요. 저 같은 경우는 이게 그 2차 목표가를 16.6달러 잡았잖아요. 잡았는데 와, 2차 목표가를 넘어서 서고 계속 지금 힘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, 보통 주식이 이제 파동이 발생했을 때 거의 2차 목표가까지는 갈 수 있는데 더 이상 3차 목표가까지는 보통 거의 못 가거든요. 웬만해선. 근데 <laughs> 아이온큐는 완전 미쳐버렸습니다. 이게 엄청난 그 에너지가 있어서 제가 보기엔 3차 목표가, 보통 3차 목표가는 이제 20달러까지 갈 것 같아요. 제가 보니 3차 목표가 한 20.4달러 정도 되거든요. 계산상으로. 엄청난 힘이기 때문에 진짜 자신 있는 분은 계속 들고 가도 되고, 어, 이 정도 선에서 만족한다 그러면은 팔아도 되는, 뭐, 어쨌거나 뭐 많이 남든 적게 남든 파는 거는 정답이거든요. 참 익절은 정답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잘 판단하셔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3차 목표가는 20.6달러 정도 되거든요. 그걸 감안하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